자, 이제 모든 주행락 해제키 설치를 완료했고요. 이제 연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디오를 누르시면은 여기 소스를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소스 내에 이 미라캐스트 기능이 이미 어, 순정 기능으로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해서 상단바를 내리시면 Smart View라고 있습니다. Smart View를 한번 켜 보시면은 승인하시겠습니까? 얘만 눌러주시면 연결됩니다. 더 이상 Smart View만 키시면은 핸드폰 만드실 필요는 없으시고요. Hi 빅스비, 티맵 열어줘. 자, 이렇게 어, 여기까지는 모든 순정기가 똑같습니다. 근데 제가 보여드렸다시피 드라이버를 D를 놨을 때, 기어를 D를 놨을 때 분명히 화면이 잠겼는데 지금 보시면 이제 살아 있습니다. 잘 나오고 있죠. 아리아, 트와이스 노래 들려줘. 자, 이렇게 음악도 끊김없이 잘 나오고 있고요.
매일같이 영화 속에서만 책 속에서만 드라마 속에서 사랑을 느껴.
음질도 좋습니다.
음, 사랑을 배워. 매일처럼 자꾸 가슴이 뛰어 두근두근거려 설레임에.
아리아, 음악 꺼줘. 자, 이 티맵의 그 누구 음성인식 기능이 굉장히 좋아졌기 때문에 뭐 라디오를 들으셔도 되고, 뭐 각종 정보를 이 뭐 터치 없이, 주행 중에 터치 없이 이렇게 어 즉각 서치할 수 있어서 굉장히 편합니다. 아리아, 오늘 뉴스 들려줘.
오늘의 주요 뉴스를 알려드릴게요.
정부가 앞으로 남북교류 협력 사업을 제한하거나 금지하려면 국무회의 승인을 거치도록 했습니다.
자, 이렇게 어 기존의 아틀란 내비를 쓰신다고 하시면은 한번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부
인천공항 한번 쳐보겠습니다. 인천공항 이렇게 치는데 시간 많이 걸리죠. 자, 반면에 아리아, 인천공항으로 가자.
몇 번째 장소로 갈까요?
첫 번째.
인천국제공항 제일 여객터미널까지 수원광명고속도로 인천대교 고속도로 경로로 안내할게요.
자, 굉장히 편하게 이렇게 빠르고 쉽게 검색할 수가 있고 음성인식 어, 정확도도 굉장히 높습니다. 이게 뭐 간단한 단어만 알아듣는 게 아니라 아리아,
정부가 경영 정상화를 위해 필요한 조치.
화성시 방교동 칠오구 다시 팔 번지.
안내를 원하시면 안내 시작이라고 말씀해 주세요.
안내 시작. 자, 이렇게 어, 긴 지번 주소도 굉장히 정확하게 지금 알려주고 있고요.
경기 화성시 방교동 칠백오.
이렇게 뭐 아틀란, 순정 아틀란으로 만약에 그 지번 주소를 찾으신다고 하시면은 어, 주소 검색에서 지번 주소 들어가서 어, 서울이든 경기든 이렇게 정해가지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화성시 아까 전에 제가 찾았던데 이거 굉장히 복잡합니다. 되게 복잡하고, 아, 또 찾아야 돼요. 이렇게. 예, 찾아서 칠오구 다시 팔. 자, 이렇게 시간이 많이 걸리죠. 또 귀찮기도 하고요. 자, 요즘에는 터치가 지금 대세가 아니라 지금 음성 인식이 대세이기 때문에 이렇게 티맵을 이용해서 이렇게 이 기능을 쓸 수가 있다면 굉장히 편합니다. 이 순정 미라캐스트 기능을 활용하고, 하, 활용한다고 하는 거하고 그렇지 않은 경우하고 천, 이렇게 차이가 많이 나는 걸 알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 방금 오신 저희 고객님께서도 지금 이제 순정 아틀란 내비를 쓰시지 않고 이렇게 거치대를 이렇게 여기 씨디형 거치대에다가 거치를 핸드폰을 거치해서 이렇게 쓰시고 계신데, 이제 이렇게 되면 이게 필요가 없으시죠. 거치대가 필요 없으시고 이렇게 이걸로, 이걸로 이용해서 이제 미라캐스트를 이용해서 이제 쓸 수가 있는 겁니다. 굉장히 편합니다. 네, 이상입니다.